칠십사 번 포소화 설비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상 펌프의 토출관에 압입기를 설치해서 압입용 펌프로 약제를 압입시켜 혼합하는 방식은 압입용 펌프라고 하는 키포인트를 이용해서 무조건 side, pressure side proportioner다. 사 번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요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왔죠? 요거 실기까지 넘어가는 내용이에요. 우리 펌프 사라 앞에서 다섯 가지 혼합 방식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었고요. 각각 키포인트를 체크해 달라고 했습니다. 라인은 벤추리관, pressure는 벤추리관 플러스 포 소화 약제 저장 탱크 압력에 따른 가압수에 따른 약제 흡입 혼합이었죠. 그래서 가압수로 먼저 약제 탱크를 올려주면 이 압에 의해서 일정한 약제의 양이 들어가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pressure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펌프는요, 농도 조절 밸브, pressure side는 조금 대형 건물에 설치하는 방식이고요. 무조건 압입용 펌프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압축 공기포는요, 강제 주입시킨다. 무엇을 통해? 믹싱 챔버를 통해서 압축 공기, 질소 등을 강제 주입하는 방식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